안녕하세요. 로또 로비누씨입니다. 네, 영상을 보시면서 구독과 좋아요 꼭 부탁드리겠습니다. 네, 날이 어제보다도 더 춥습니다. 바람도 불고 지금 일기예보를 보니까 뭐 영하 오 도네요. 서울은. 네, 어, 감기 조심하시기 바랍니다. 네. 어떻게 준비들은 다 착실히 잘, 잘들 되고 계시죠? 네. 이번 주도 한번 대박나는 한번 한 주가 되기 위해서 열심히들 분석하시고 나름대로 효과 있으시기 바라겠습니다. 자, 오늘이 이번 주 수요일이죠. 네, 제가 영상 업로드하는 마지막 스토리 투 가는 날입니다. 스토리 투 올리기 전에 전체적으로 다시 한번 네, 끝수하고 스토리만 보고 그 다음에 내용 들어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이번 주 끝수 이 끝이라고 그랬죠? 네, 어, 팔 대 십일인데 요게 팔 대 십이로 갈지 구 대 십일로 균형을 맞출지 어떻게 되겠느냐. 아, 판단은 뭐 잘 하시라고 보고요. 일단 저는 한 수 들고 가보겠습니다. 네. 자, 어제 제가 스토리원 알려드리면서 네, 여섯 수 알려드렸는데 거기서 조금 아까 말씀드린 이 끝 중에서 한 수를 갖고 가본다고 그랬는데, 그래서 제가 두 수는 지금 약수로 분리해놨어요. 그래서 남은 숫자가 십이와 삼십이와 사십이, 이 세 수 중에서 한 수를 들고 가볼까 하고 생각되는데, 스토리 투에서는 과연 이 세 가지 숫자 중에서 하나가 없어질지 아니면 음, 세 가지 숫자가 다 남을지 한번 지금 한번 뚜껑 한번 열어보겠습니다. 네. 구독과 좋아요 부탁드리겠습니다. 자, 스토리 투. 음, 십이, 십사, 십육, 이십삼, 이십육, 사십오 번. 네, 십이 번을 또 약수로 분리해놨네요. 음, 그럼 제가 이 끝 중에서 한 수는 한번 갖고 가본다고 했는데, 그럼 이, 십이, 이십이 이 세 숫자를 약수로 분리했으니까 남은 숫자는 삼십이와 사십이네요. 네. 음, 네. 두 수 중에서 한 수가 과연 나와줬으면 좋겠습니다. 네.
아, 어제 올린 약수 일과 오늘 올린 약수 스토리 이 전체적인 약수 십이 수입니다. 일 번, 이 번, 삼 번, 십이 번, 십사 번, 십육 번, 이십삼 번, 이십이 번, 이십육 번, 삼십 번, 삼십팔 번, 사십오 번. 네, 이렇게 열두 숫자를 저는 없애고 가볼까 합니다. 네. 역시 이번 주 저는 역시 여섯 수로 된 한 조합 다섯 개 몰빵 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. 이번 주 일 등이 다섯 명이, 한 명이 다섯 개 일 등 나오면 그게 전주 아시면 됩니다. 네. <laughs> 꿈이지만 이제 행복하게 한번 꿔봐야죠. 네, 이게 로또의 묘미죠. 네. 자, 이 끝이 저는 나오기를 기대를 하면서 이번 주 영상을 말끔하게 한번 정리를 한번 하고 다음 주 월요일 새로 시작할 때 대박나는 영수증 한번 흔들면서 나타날 수 있도록 서로 각자 응원도 해주고, 네, 당첨 기운 될 수 있도록 서로 당첨 기운도 불어넣어주고 그런 한 해가, 한 주가 됐으면 좋겠습니다. 네, 날이 많이 추워졌습니다. 네, 감기를 다시 한번 조심하시고, 네, 따뜻한 물로 목도 좀 축이시면서, 네, 감기 미리 예방하시는 것도 좋은 방법이라고 하겠습니다. 네, 이상으로 팔백팔십육 회 아, 끝수에 이어서 스토리 일, 스토리 이까지 모두 업로드 해드리고 로또로밀은 이상 물러가도록 하겠습니다. 네, 다음 주에 활기찬 모습으로 다시 한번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. 감사합니다. 안녕히 계세요.